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laughs> 오늘 또 제가 좀 어제 산을 못 와갖고 오늘 제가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산에 와서 8시 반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이제 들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들치고 있는데 그렇게 좋은 무늬종은 안 보이고, 여기 한번 보시면 변인데 이 나사지가 이게 이렇게 보면 그렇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이 잔나사지가 쫙 깔아진 변입니다. 변인데 이게 한 촉에서, 생강근 한 촉에서, 동자미 한 촉에서 올 신화를 두 개를 받아냈습니다. 올 신화를 이렇게 얘가 올 신화를 두 개를 받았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아주 제일 처음에 보고. 그래서 이렇게 잘 보시면은 지금 제가 얘는 나사지가 잔나사지가 들어가지고 잔나사지가 쭉 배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잔나사지가 이렇게 그늘을 한번 찍어 볼까요? 그늘로 찍는 게 낫은가, 이렇게 햇빛으로 잘 보이는 게 낫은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금 햇빛이 이렇게 두른 상태에서 아주 이쁩니다. 앞으로 발전이 뭐로 발전하려는 건 몰라도 지금은 제가 봐서는 변입니다. 변인데 잔나사지가 쫙 깔아졌기 때문에 집에서 배양을 <laughs> 해서 촉이 좀 넓어지고 이렇게 하면 좀 더 좋아지질 않을까. 이제 단엽이라는 것은 그렇게 쉬운 것은 아니지만 제가 보기에는 아주 발전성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가 집에서 <laughs> 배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얘도 보면은 얘도 그 옆이 촉인데 얘도 똑같습니다. 지하고 아주 지하고 똑같아요. 아주 변으로서 좋습니다. 이렇게 보면 두 촉입니다. 이렇게 보면서요. 두 촉입니다. 애미 한 촉에서 두 개를 받았어요. 얘도 세력이 아주 땅땅합니다. 후육질이라 이제 내년, 그러니까 올 겨울 정도 되나면 지금도 탱탱한데, 지금도 탱탱합니다. 이 난초는 아주 탱탱해요. 뭐 나무랄 데는 없습니다. 변으로서는 아주 좋고 단엽은 아닙니다. 지금으로서는 <laughs> 제가 단엽이라고 하지는 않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단엽이라는 않고 변으로서는, 입변으로서는 아주 제가 보기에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생강촉입니다. 동자묘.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아유, 여기 봐보세요. 여기 이렇게 동자 생강근이 이렇게 달린 거, 얘가 생강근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laughs> 잘 보세요. 이렇게 생강근이 이렇게 뚜룩뚜룩 달린 것이 생강근입니다. 자, 여기 얘도 한번 보게요. 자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생강처럼 많이 붙었지요. 얘 생강처럼 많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얘가 생강근이고 얘는 지금 이렇게 떨어지는 촉입니다. 지금 두 촉 두 촉 제가 손가락 있는데 이쪽으로 두 촉 두 촉씩 잘라줘야 됩니다. 따로따로예요. 따로따로기 때문에 제가 요쪽 두 촉은 똑같은 밭자리 똑같은 자리에서 나와서도 틀린다는 겁니다. 요쪽으로 얘는 진짜 나사지가 더 좋게 깔아져 있고 얘들은 나사지가 더 좋게 깔아져 있습니다. 얘는 그리고 요게 보면은 지금 지가 분리를 왜 안 하냐면은 얘들이 다 따로따로인데 얘만 두 촉이에요. 보세요. 얘만 두 촉이고 얘들은 한 촉 한 촉입니다. 지금 다 따로따로예요. 여기 이렇게 생강근이 동자미가 이렇게 붙었습니다. 앞으로 발전성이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오늘 또 뭐 좋은 거를 보나 <laughs> 좋은 거를 안 봐도 저는 항시 산에 와서 즐겁게 웃고 다니는데, 여기 보세요. 얘는 또 이 편인데 얘도 편입니다. 아주 지금 여기가 햇빛이 많이 들어와서 지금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얘도 편이 아주 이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얘도 올신하게 이렇게 보면 어미축도 그렇게 크지 않고 아주 좋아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들은 이제 뭐 요거는 제가 뭐 지금 우리 구독자님들 드린다는 소리는 못하고, 이제 지금 이제 앞으로는 제가 또 열심히 더 채취를 해서 더 좋은 것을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여기 좋은 게 이쁜 게 보입니다. 아이고, 아주 대단합니다. <laughs> 얘도 세력이 봐보세요. 얘도 저 잔나사지가 얘도 보이죠. 얘도 잔나사지가 <laughs> 보입니다. 이렇게 보면, 예, 이렇게 봐보세요. 아이고, 아주 뭐 환엽으로 사는 <laughs> 지가 보니까 환엽으로 사는 S 환엽입니다. 아주 좋아요. 자, 얘도 보세요. 이렇게 쪽박까지도 살짝 써가면서, 쪽박까지도 써가면서 아주 좋습니다. 집에서 배양을 해보면 아주 좋은 난초로 발전할 것 같습니다. 이런 애들 또 보기가 흔치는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산에 돌아다녀도 흔치는 않아요. 그 얘도 참 꽃이 하나 달렸네요. 보니까 아유, 여기 꽃도 통통하게 붙었습니다. <laughs> 얘도 꽃을 한번 봐봐야겠습니다. 가지고 가서 내년이 꽃 피면 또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laughs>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또 제가 요 근방을 한번 더 찾아보겠습니다. 여기가 난초가 많이 있어요. 근데 <clears throat> 난초가 많이 있는데 원체 급경사라 여기도 완전히 급경사입니다. 급경사라 아주 미끄러워서 장화 신고 왔더니 여기는 운동화 등산화를 신고 다녀야 되겠습니다. 등산화. 그래야 덜 미끄럽지. 아주 장화 신으니까 장화가 미끄러워 가지고 찔찔 미끌려 다닙니다. 미끌려 다녀요. 그래서 조심하고 조심하고 다녀야죠. 네, 제가 우리 구독자님도 공부거리가 좀 없고 있으면 좀 이렇게 또 설명을 해드리겠는데, 지금 이제 날씨가 추워져 가지고 이제 저 아파트 베란다 낮에는 열어 놓으시고 저녁에는 꼭꼭 닫으세요. 겨울에는 절대 열었다 닫았다 하면 안 됩니다. 왜냐면 겨울에는 한번 실수하면 난초가 다 죽습니다. 저도 여러 번 실수를 해봤는데 베란다 문을 낮에 열어놓고 밤에 꼭 닫고 잔다고 해도 그 깜짝 깜빡 한번 실수하면 영원히 영원히 난초들이 봄에 다 죽습니다. 봄에 다 죽어요. 겨울에는 안 죽어요. 얼어도 안 죽고 그거 회복하려면 약 한 3년에서 5년 걸려야 됩니다. 한번 농사 피롱하면 한 3년 5년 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사 피롱 않게 농사를 잘 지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지금 난초를 받아보신 난초들 심으시고 이제 물을 한 일주일 동안은 자주 주시고, 이제 일주일 동안은 자주 주시다가 또 이제 일주일 이렇게 지나고 하면 이제 하루 늦춥니다. 하루 늦춰서 하루 걸러큼씩 주시다가 이틀 걸러큼 주시다가 3일 걸러큼 주시면은 이제 겨울 지내게 되죠. 겨울이 눈앞에 와 있으니까 이제 그렇게 주시는 겁니다. 저도 요즘에는 이제 3, 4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더 덜 자란 난초들이 더 있기 때문에 빨리빨리 크라고 지금은 물을 아직은 좀 자주 주고 있는 편입니다. 겨울에는 뭐 한 5일, 6일에 한 번씩 주고, 겨울에는 활동을 않고 이제 가만히 있으니까, 느긋하게 있으니까 얘네들이 물주머니에다 물 저장하고 가만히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얘네들은 봄만 오기를 기다리죠. 이제 지금은 아직 겨울이 아니고 가을이니까 그렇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난초들이 이렇게 보시면 여기 좀 거뭇거뭇하죠. 이렇게 거뭇거뭇합니다. 얘들은 지금 이게 바이러스는 아닙니다. 햇빛장애라고 그럽니다. 얘 보고는 왜 얘가 햇빛장애냐면은요, 그 난초가 이렇게 보면은 이쪽 안쪽은 깨끗해요. 또 이렇게 돌려보면 그 뒤쪽 햇빛 많이 본 쪽만 이렇게 거뭇거뭇하죠. 얘들이 햇빛 장애로 해서 이렇게 탄 겁니다. 햇빛 장애로 탔기 때문에 안한파로 이렇게 바이러스는 안한파로 이렇게 검은 점이 찍히고 그 점무늬병이 이제 그렇게 들어오는 겁니다. 점무늬병은 브라마이신이나 다이센 45, 톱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좌우지간 거기에 주는 것은 여러 가지 있는데, 뭐 그렇다고 난초 뭐 한 10개 20개를 갖다 놓으시고 뭐 그 농약을 막 한 5가지씩 사다가니 <laughs> 주기는 그렇고, 한 두 가지만 가지고 그냥 톱신하고 다이센 45하고 그냥 두 가지 이렇게 갖다 교대로 한 번씩 주시고, 그 이렇게 살충제는 이제 종합으로 나온 살충제 제가 전번에 이렇게 보여드린 거 그런 걸로 이렇게 주시면 됩니다. 이제 겨울이 닥치니까 살충제도 이달 말쯤에서 또 한 번 더 뿌려 주셔야 됩니다. 10월 말. 지금도 뿌리셔야 되고, 왜냐하면 지금 뿌리시고 또 11월 중순경에도 또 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겨울에 깍지벌레가 겨울에도 이게 잘 생깁니다. 초겨울에. <laughs> 그리고 일른 초봄에도 깍지벌레가 잘 생겨요. 한번 생기면 금방 내 번져버립니다, 얘네들. 그렇기 때문에 아이고 여기 올라가려고 그러니까 올라가면서 이렇게 보니까 경사져 가지고 미끄러지고 <laughs> 미끄러지고 해가지고 잘 올라다니지도 못하겠습니다.
제가 <laughs> 이제 여기만 보고 밑으로 내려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8분능선쯤 됩니다. 8분능선. 8분능선 되는데 원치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급경사입니다. <laughs> 여기가 그래서 뒤로 빠꾸 됩니다. 지금 급경사를 여기 난초도 이렇게 난초가 많이 박혀 있는데 힘들어 가지고 유튜브 찍어가면 한쪽 손으로 나무 붙잡고 기어 올라가려고 하니까 상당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또 좋은 것을 이렇게 만나면은 또 영상을 올려드리는 걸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항시 이제 환절기라 항시 챙기셔야 됩니다. 감기도 있고 코로나도 있고 겨울이 닥치긴 했는데 걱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감기가 이제 코로나 때문에 감기도 무서워지고 이제 감기가 걸리면은 이제 코로나가 오는 확률이 또 많이 있어서 감기도 조심하셔야 됩니다. 뭐 제가 <laughs> 의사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제 텔레비 뉴스에서도 매일 그런 얘기는 매일 하고 있죠. 매일 하고 있는데 제가 그래도 이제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그렇습니다. 제가 유튜브에 이제 글을 넣는 것을 이제 겨울에 시간 나서 이제 겨울에는 이제 산행을 이렇게 많이 안 씁니다. 겨울에는 그래갖고 겨울에 이제 이 유튜브를 찍는 것을 좀 더 배워가지고 이제 봄에 제가 더 이제 나은 기술을 가지고 <laughs> 한번 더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은 제가 하는 일도 있고 바쁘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그거를 이렇게 배우러 가지를 못하고 있어서 제가 그랬습니다. 여기 입변으로서는 제가 아주 요 괜찮은데 이제 또 제가 이렇게 해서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내년에 이제 이렇게 방문하시고 또 산책하러 오시고 그러면 이제 제가 이 난초들을 잘 관리해 놨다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선물로 하나씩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지금 노다지 보내드리는 것도 그렇고 제가 지금 보내드리는 것도 지금 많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저도 일하고 먼저는 놀을 때니까 알바 같은 것도 않고 놀 적이니까 그런 것도 보내드리기가 수월했는데 지금은 제가 알바를 하고 일을 하니까 조금 이제 힘이 듭니다. 힘이 벅차서 제가 그래서 점심시간에도 제가 그 산행을 갔었는데 처음에는 몇 번 갔었어요. <laughs> 근데 그것이 해보니까 그게 아닙니다. 그것이 힘이 들어요. 힘이 들어서 이제 지금은 이제 안 다닙니다. 안 다니고 이제 제가 일만 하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이거 삽주가 하나 보이네요. 여기 삽주, 얘가 삽주입니다. 삽주 이파리 잘 보세요. 이 삽주가 여기 이파리를 잘 보시면 얘가 이제 골병 드는데 좋기도 하고 이 삽주가 아주 상당히 좋습니다. 당뇨, 뭐 관절, 뭐 여러 가지 좋습니다. 저도 관절이 안 좋아서 많이 다려 먹고 있습니다. 지금도 다려 먹고 있어요. 근데 이 난초를 보러 다니면 난초 봐야지 얘 캐야지 하려면 정신이 없습니다. 여기도 있네요. 삽주가. 요 난초 옆에도 이렇게 삽주가 있습니다. 요새는 얘들을 채취를 안 씁니다. 얘도 캐랴, <laughs> 삽주도 캐랴, 난초도 보랴 하면 정신이 없습니다. 하루 해가 짧아요. 지금 벌써 12시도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2시경쯤 되면 해가, 이 가을, 늦가을 날씨는 2시 되면 해가 확 기울어져서 빨리빨리 보고 내려가야 됩니다. 지금 제가 이제 내려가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 중입니다. 올라오면서 봤는데 이제 다시 내려가면서 이제 이렇게 봐야죠. 제가 이 난초는 보이려면은 또 쉼없이 잘 보이고, 얘들은 이렇게 보면 얘들은 배불뜨기입니다. 배불뜨기 환엽이에요. 배불뜨기 환엽인데 집에서 얘네들 또 지금 이제 먼저 구촉은 이렇게 좁아요. 구촉은 이렇게 좁은데 올촉하고 구촉하고 하면 고분 발전했습니다. 곱. 이렇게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봐보세요. 이렇게 고분 발전했어요. 이 난초라는 게 탄력이 받으면 무섭습니다. 난초가. 그리고 지금 가물어 가지고요. 봐보세요. 지금 가물어서 이렇게 보시면 물기가 하나도 없어요. 습기가. 이 뿌리도 보세요. 뿌리도 지금 모르긴 해도 한 15일, 20일 가물었습니다. 지금 이 뿌리 물 저장고가 지금 다 말라서 보들보들합니다. 얘네들은 집에다 갖다가 영양제 살짝 섞어 가지고 세숫대에다가 한 이틀씩 담가 놔야 됩니다. 한 이틀씩. 이틀씩 담가 놓으면은 아주 통통해져요. 또 2, 3일 되면은 제가 어제 그저께 개강 산책한 것도 세숫대에다 영양제로 해가지고 지금 이틀 담가 놨습니다. 오늘이 만 이틀 됐죠. 어제 그제니까요.
이틀 됐는데 이제 이따 가갖고 이제 봐봐야죠. 가서 봐갖고 제가 포장을 해서 오늘 두 세트 세 세트 이렇게 또 보내드리고, 두 세트 세 세트 이제 담가 놓은 거, 오늘은 제가 구독자님 보내드릴 난초를 채취를 못했어요. 채취를 못했기 때문에 이제 내려가면서 봐가지고 또 이렇게 있으면은 채취를 또 해 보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항시 건강하시고 산에 가시면 대박도 <laughs> 나시고 또 집에서도 하시는 사업 잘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도 펑펑 눌러주시면 솔향이 더욱 더 힘이 납니다. 감사합니다.